Hi guys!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아쌤입니다. 오늘 삼 일차이고요. 지금 일, 이 강을 통해서 여러분이 수업 방식이 많이 바뀌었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거든요. 조금 더 세세하고 조금 더 자세하고 조금 더 여러분이 따라올 수 있게끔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 백 일 과정을 다 끝내시고 오신 어, 수강생분들은 확실히 소리가 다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백 일 과정 정말 정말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시면 소리가 한 단계 정말 확 하고 좋아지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해주세요. 자, 오늘의 아, Day three에 나온 분은 누구예요? 오프라 쇼의 테일러 스위프트 아시죠 여러분? 저는 이천십구 년도에 찍을 때만 해도 이 가수분이 그렇게 유명한지 몰랐어요. 근데 <laughs> 제가 찍고 나서부터 그 다음부터 막 무슨 영화나 이런 티비를 보다 보면 계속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되게 유명한 분이시구나 라는 걸 그때 가서 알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 이 영상을 일단 먼저 한번 쫙 한번 보실게요. 보시고 나서 어떤 게 잘 안 들리지? 내가 어떤 부분이 안 들렸지? 이렇게 판단해 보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I was about fifteen when I had my first boyfriend.
Okay, okay.
But mm, yeah, we were together for a year.
Was it serious? Okay, like kissing and stuff.
<laughs> Yeah.
Yeah.
자, 어떻게 잘 들리셨나요? 오케이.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 들어보세요.
I was about fifteen when I had my first boyfriend.
Okay.
첫 번째 문장부터 살짝 길었어요. 그쵸? 자, 이런 거 한 호흡으로 지금 간 거 혹시 느껴지세요? 영어는 발성을 시작해서 호흡으로 끝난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호흡을 제대로 안 하시면 발음이 아무리 좋아도 뭔가 힘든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호흡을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 어디부터 들어가야 돼요? 빨간 부분부터 뱉어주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부분, 내용어의 악센트고요. 내용어의 악센트에서 뭐 해준다? 뱉어준다. 어느 정도 뱉어준다? 그쵸? 촛불 하고 끄는 정도의 배가 그 정도 꿀렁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하나씩 뱉어볼게요. fifteen 나왔어요. 어, fifteen. 자, fifteen은 어떻게 쓰죠? 자, fifteen 이렇게 쓰잖아요. 강세가 뒤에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오십와의 차이점이에요. 오십이랑 차이점이 오십은 앞에 강세, fifteen 얘는 뒤에 강세. 그래서 강세로 구분하시면 좋습니다. 얘는 그럼 어딜 던져줘야 돼요? teen 이 부분을 던져줘야겠죠? T, T, teen. 자, T 사운드 제대로 하셔야겠고요. 자, 그 다음에 had 해야겠죠? 그냥 had, had 이게 아니라 H 어떻게 해요? 이게 H예요. Had, had. 자, 그 다음 거 어디서 던져줘야 돼요? F에서 던져주셔야 돼요. 자, F는 아, 윗니가 아랫니 입술을 살짝 닿은 상태에, 물지 않아요? 닿은 상태에서 그 정도의 그 공간에서 숨이 빠져나가야 돼요. 그래서 하고 여러분이 빠져나갈 때요. 지금 이렇게 빠져나가시는 분들 있죠. 지금 너무 많이 물었어요. 거의 여러분이 이가요, 칼이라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칼이야. 그래서 여기 조금만 더 물면 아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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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정말 살포시 살포시 내려두세요. 그래서 이하고 아랫니 입술 사이에 살짝의 공간이 있어야 돼요. 그 공간으로 소리는 빠져나가는 겁니다. 하고 일정하게 새어나가게 해주세요. 자, 그리고 세다가 터집니다. Fur, fur, fur. 그쵸? 자, 그 다음. 자, boy에서 b 사운드 되도록 하셔야겠죠? B, b, boy. B, b, boy. 자, 그럼 여기까지 연습이 되셨으면 일단 뱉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일정한 속도로 뱉어볼게요. 내용어 악센트만 뱉도록 하겠습니다. Tin, hat, first, boy. 다시 시작. Tin, hat, first, boy. 요게 편할 때까지 먼저 연습하세요. 그런 다음에 이 박자가 틀어지지 않게 박수 치는 것도 괜찮아요. 제가 박수 영상 카드를 올려드릴게요. 박수를 통해서 리듬을 타는 훈련이죠. 그렇죠? Tin, hat, first, boy. Go. Tin, hat, first, boy. 이게 편해질 때까지 연습을 하시고요. 나머지는 이 박수 사이에다 갖다 집어넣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tin, tin, teen. 자, 어느 정도 시동을 거세요. Teen, teen. When I was, when I was about fifteen. 자, 그 다음에 내용어 단어 들어가 볼게요. Teen, teen, fifteen. 그쵸? 자, fifteen까지 했고 앞에 거 조금 넣어볼까요? Teen, teen, fifteen. I was fifteen, I was about fifteen. I was about fifteen. Teen, teen. I was about fifteen. I was about fifteen. 이렇게 박수를 치시면 여러분 앞에 기능어의 힘을 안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I was about fifteen, fifteen, teen, teen. I was about fifteen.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기능어가 왜 소리가 죽었는지 하나씩 볼게요. I was 이렇게 터지시면 안 되고요. 일단은 I was about fifteen. I was 사운드고요. 여기가 이렇게 붙고 여기는 schwa예요. 그래서 I was z, z, z about. I was about, I was about 이렇게 다 붙어버립니다. 여기서부터 한 단어라는 생각으로 붙어요. 그래서 I was about이 아니라 I was about, I was about. 그렇죠? I was about, I was about. 자, 그 다음에 fifteen. 여러분, about t 다음에 이렇게 자음하는 경우 이렇게 살짝 끊어져요. 들어보세요.
I was about fifteen. I was about fifteen. I was about fifteen.
끊어지죠, 그렇죠? About, about fit, about, about 약간 이렇게 음, 음, 이렇게 끊어지는 느낌이 있죠, 그렇죠? I was about fifteen. I was about fifteen 하고서 거기서 다시 이어집니다. fifteen when I had.
fifteen when I had. 자, 여기까지 연습하세요. 시작. fifteen when I had. fifteen when I had. fifteen when I had. Had에서 또 뱉어지죠? teen when I had. Teen when I had. 그쵸? I was about fifteen when I had my. Had에 뱉고 또 my에 먹어요. Had my first boyfriend. 오케이? 이렇게 해서 내용은 악센트 뱉고 나머지는 먹는 거예요. 다시 시작. 천천히. I was about fifteen when I had my first boyfriend. 자, 여러분 여기에서 소리 내실 때 드하고 트만 제대로 처리해도 소리가 굉장히 편해져요. 여기서 여러분은 had, I had my first boyfriend 이렇게 여기다가 다 드, 으, 으, 이 사운드만 안 살려주셔도 소리는 굉장히 편해집니다. 이때 보통 이제 드 사운드 다음에 나오는 자음은요, stop 드 사운드 처리한다 그래서요. 어떻게 처리하냐면 had 하고서 혀끝을 입천장에 댄 상태에서 드 이렇게 터지지 않고요. Had 여기다 입천장에 놔두세요. 혀끝을 입천장에 두고 그 상태에서 my에서 같이 터지는 거예요. Had my, had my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상대 귀에 살짝 끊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Had my, had my, had my. 그쵸? When I had my first t 또 이러지 않고요. First boyfriend, first boyfriend, first t 들렸어요?
I was about fifteen when I had my first boyfriend.
Okay.
안 들렸죠? 그쵸? 자, 얘는 왜 안 들렸냐면 T를 중심으로 해서 S도 자음, B도 자음이죠. 자음 너무 많아. 너무 힘들어. 떼어버려. 이렇게 떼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first to boyfriend 안 하고 first boyfriend, first boyfriend 이렇게 소리 내시면 편해요. 잘 기억해 두세요. T를 중심으로 해서 자음 자음이면 T 빠져도 괜찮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다시 볼게요. 한 호흡이에요. 숨 크게 마시고 천천히 가보세요. I was about fifteen when I had my first boyfriend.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이걸 일단 많이 연습하세요. 그 다음에 좀 편해지면 점점 빠르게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빠르게 처음부터 집중하지 마세요. I was about fifteen when I had my first boyfriend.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내가 어, 첫 번째 여자친구, 아, I'm sorry. 첫 번째 <laughs> 남자친구를 가졌을 때가 내가 한 열다섯 살이었나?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about 들어가면 약 한 그쯤 약간 요 정도의 뜻을 살릴 수가 있죠. 오늘 요 문장으로 한번 놀아볼까요? 내가 몇 살이었어? 뭐 했을 때. 우리 이런 말 되게 많이 쓰죠. 몇 살이었어? 뭐 했을 때. 이렇게 표현하면 하나씩 바꾸시면 돼요. 이게 문장 확장이에요, 여러분. fifteen 대신에 딴 거 바꾸시면 돼요. 열두 살이었어. 그럼 어떻게 돼요? I was about twelve. 그렇죠? I was about twelve. 나 열두 살이었어. 딱! 그러면 about 빼면 돼요. I was twelve. I was twelve. 그렇죠? I was twelve. 내가 뭐 했을 때 when 하고 뒤에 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문장 한번 들어볼게요.
I was seven years old when I found. I was seven years old when I found.
I was seven years old when I found.
I was seven years old when I found out 이렇게 나왔죠. 내가 그걸 알게 되었을 때 몇 살이었어? 나 일곱 살이었어. 요런 표현이에요. 그렇죠? 내가 일곱 살이었어. 그거를 뭐 하게 됐을 때 라는 요런 표현 여러분 쓰시면 너무 좋습니다. 지금 하나하나 조금씩만 바꾸고 나머지는 안 바꾸는 거기 때문에 소리를 그대로 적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문장 확장의 좋은 점입니다. 그렇죠? I was seven years old when I found out. 내가 그걸 알게 됐을 때, when I found out. 내가 그걸 알게 됐을 때 일곱 살이었어. 자, 다음 문장이요. 내가 열두 살이었어. 그 일이 있었을 때. 그 일이 있었을 때 나 열두 살이었어. 생각해 보세요. 뭐라고 할까요? 먼저 생각하는 시간 드릴게요.
I was twelve when it happened. I was twelve when it happened. I was twelve when it happened.
자, 영상 여러분 좀 보셨죠? 여러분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나왔나요? I was twelve when it happened. 그게 일어났을 때, when it happened. 그게 일어났을 때 나 열두 살이었잖아. 여기서 about 쓰면 열두 살쯤이었어 정도로 갈 수 있겠죠? I was twelve when it happened. 그게 일어났을 때 나 열두 살이었어. 자, 이렇게 I 대신에 또 뭐 쓸 수 있어요? 그쵸? she나 he나 뭐 이런 they나 이런 걸로 바꾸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나씩 다 바꾸다 보면 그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아진 거예요. 이런 게 바로 문장 확장이에요. 이렇게 해야 여러분 앵무새에서 벗어날 수가 있겠죠. 그녀가 여덟 살이었어. 걔가 죽었을 때가 여덟 살이었지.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She was eight when she died. She was eight when she died. She was eight when she died.
She was eight. 그쵸? 걔가 죽었을 때, when she died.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 여기서 문장 여러분이 좀 만들어 주십시오. 여기서 좀 만들어 주세요. 여러분이 뭐 했을 때가 몇 살이었어? 그 애가 내, 내 딸이 뭐 했을 때가 몇 살이었어? 내 딸이 대학을 졸업했을 때가 몇 살이었어? 뭐 이런 정도로 다 쓸 수 있는 표현들입니다. 오케이? 연습 많이 해두세요. 좋은 소리로. 자, 그 다음 다음 문장 볼까요?
I was about fifteen when I had my first boyfriend.
Okay, okay.
But,
Was it serious? Okay.
but,
Was it serious? Okay.
but,
Was it serious?
자, 첫 번째 남자친구를 가졌을 때가 내가 한 열다섯 살쯤이었어 라고 하면 보통 열다섯 살의 사랑은 그렇게 진지한 건 아니니까. 그래서 오프라가 이렇게 물어보죠. Was it serious? 뭐 진지한 관계였니? 정도의 뜻이죠. 자, 일단은 여기서 여러분이 뱉어야 되는 건 단 하나밖에 없어요. 뭐예요? 그쵸? S E, serious에서 거기만 뱉으시면 돼요. 여기 발음 기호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발음 기호는요. S 다음에 바로바로 기둥소리입니다. 여러분 기둥소리에 대해서 제가 음소단위 해놨어요. 이거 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소리 내실 때 어느 정도 입술이 smile 된 상태에서 얘는 어, 기둥 소리의 정말 큰 특징은요, E라고 한 거야, 에라고 한 거야가 굉장히 헷갈리게 나오는 소리예요. 그래서 그렇게 E, 에, E, 에를 소리를 맞춰가시는 것도 좋아요. 그냥 내가 들어도 너무 serious 이렇게 들려? 이러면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고 C하고 A의 뭔가 중간 소리를 찾는 거예요. 내가 E라고 했나? A라고 했나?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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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rious, serious, serious 이런 식으로 소리를 맞춰가시는 게 기둥 소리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자, S 사운드 항상 S 이렇게 나가야 돼요. 이렇게 셌다가 뱉어줘야 돼요. Serious, S, S, S 이런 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요것부터 하세요. S, S, serious. 오케이? Was it에 힘 들어가지 않죠? 그 다음에 여러분 T 다음에 나오는 S 역시 stop sound로 처리돼서 살짝 끊어졌어요. 들어볼게요.
Was it serious? Was it serious? Was it serious?
그렇죠? 살짝 끊어졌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Z 사운드고요. 이렇게 연결돼서 자음 플러스 모음으로서 연결됐어요. 그래서 was it, was it, was it 한 단어처럼 들렸어요. Was it, was it, was it. 근데 둘 다 힘이 안 들어가니까 was it, was it, was it, was it, was it, was it 복화술 하듯이 was it serious? Was it serious? 심각한 관계였어? 뭐 진지한 관계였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죠?
Was it serious?
Mm, yeah, we were together for a year. Mm, yeah, we were together for a year. Mm, yeah, we were together for a year.
자, 그렇게 얘기했더니 뭐라고 얘기를 해요? Yeah, 꽤나 뭐 심각한 뭐 진지한 관계였어 라고 하면서 한 일 년 동안 같이 있었으니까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일단 또 빨간 부분을 좀 뱉어보도록 할게요. Yeah 할 때 중요한 거 Y 사운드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Y 사운드가 반자음이라는 소리예요. 반자음이라는 건 뭐냐면 생긴 건 자음인데 뭔가 소리는 모음처럼 들려요. 그래서 이런 걸 보통 반자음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반자음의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이 소리를 낸 것처럼 착각을 하는 소리가 <laughs> 반자음이에요. 보통 특히나 어떤 소리를 굉장히 착각하냐면 이 ear 이 소리하고 뭐랑 헷갈릴 수 있냐면 ear 이 소리랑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귀라고 하는 소리와 그 다음에 어떤 해라고 하는 year 이 소리 있잖아요. 이 소리 두 개의 차이점은 지금 모음은 다 똑같아요. 그런데 뭐만 다르냐? Y가 있냐 없냐만 틀립니다. 자, 그런데 보통 이 Y 소리는요, 한국어로 하면은 E거든요. E. 그러니까 뒤에 나오는 뒤에도 ear, ear. 앞에 자음도 E. 그러니까 내가 한 것처럼 느껴요. E, E니까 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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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r 했나 보다 이런 느낌으로 한다고요. 근데 사실은 Y 소리 여러분 안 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Y 소리는 항상 여러분 혀끝을 이 아랫니 안쪽에다 대시고요. 그 상태에서 꾹 하고 눌러주셔야 돼요. 믿을 수 있는 건 여러분의 귀가 아니라 여러분의 조음 기관이에요. 그래서 혀끝을 정말 내가 눌러줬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E, E, E Year, year, year 이렇게 해줘야 Y 사운드 한 거예요. 그냥 ear, ear, ear 이런 사운드는 요 모음의 요 ear 사운드는요 굉장히 상쾌하고 청명한 느낌이라면 뭔가 이 지저분한 느낌, 그쵸? 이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Ear, ear 얘는 귀. 그래서 이런 소리의 특징이 조금 있습니다. Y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자, 그러니까 그냥 yeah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Y 꾹 누르고 yeah, yeah, yeah 이렇게 하시면 소리가 훨씬 좋겠죠. Yeah. 오, 꽤나 진지한 관계였어. We were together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 we were 힘 들어가지 않고요. 힘이 들어가는 부분만 우리 뱉어준다면 어디에 뱉어요? 게, 게, 게 여기서 뱉어야 돼요. 그쵸? We're together 그 다음에 아까 했던 year, year. 그래서 이거 두 개 먼저 연습하세요. get, year, get, year, get, year. 이게 어느 정도 연습이 되시면 이제 기능을 살짝씩 넣어주는 거예요. We were 천천히, 천천히. We were, we were together. We were together for a year. We were together for a year. We were together for a year. 여러분, together이라고 들리셨어요? To 들려요, 여기?
Mm, yeah, we were together for a year.
To 안 들리죠? 원래는 들려야 돼요. Together, together. 단어 하나만 할 때는 together 확실하게 이 t 사운드 살려주셔야 돼요. 그런데 이 t를 중심으로 해서 모음, 모음이 오는 경우 여기, 여기가 이제 were라는 모음이 되는 거거든요. R control 모음 사운드예요. 자, 그러면 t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모음이 오는 경우 이때 t는 뭐가 가능? 그렇죠. 리을 소리가 가능해서 힘이 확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론 we're together 해서 to를 살려주는 원어민도 있고요. 이렇게 소리를 죽여버리는 원어민도 있습니다. 그래서 we were, we were together, we were together. 굉장히 이렇게 하면 빨리 소리를 낼 수가 있어요. We were together, we were together, we were together for a year. 그래서 굉장히 빨라질 수가 있어요. For a 이렇게 힘주시면 안 돼요. 여기는 거의 schwa 소리라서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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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이렇게밖에 처리를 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역시 a year, a 이러지 않죠. 여기도 약간 schwa 처리를 해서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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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그렇죠? For a year, for a year, for a year. 여기서 툭 하고 던져주셔야 돼요. 자, 천천히 해보면요. Yeah, we were together for a year. Yeah, we were together for a year. 좀 빨리 하면 Yeah, we're together for a year. 우리 한 일 년 정도 같이 있었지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Mm, yeah, we were together for a year.
Okay, like kissing and stuff. Okay, like kissing and stuff. Okay, like kissing and stuff.
Okay. 자, 강세는 여기 있고요. 얘는 okay 아니고요. O 사운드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O, O, O. 영어의 철자 알파벳 O에는 O 사운드가 없어요. 그래서 O, O, O 이중 모음입니다. Okay. 강세 K에 있어요. 그래서 크 사운드 크 제대로 처리를 해 주셔야 돼요. Okay, like kissing and stuff.
Kissing and stuff. 오케이. 그러니까 그 진지한 사이라는 게 네가 말하는 그 키스하고 뭐 그런 거 약간 요런 말투로 <laughs> 하고 싶었던 거 좀 놀리려고, 그쵸? 자, 그래서 uh, and stuff 하면 그런 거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중요하지 않는 힘이 빠지는 소리가 되었고요. 여러분, and 들렸어요?
Okay, like kissing and stuff.
안 들렸죠? 자, 여기서 역시 싹싹 빠지고 and, 요거 and 사운드만 들렸어요. 그래서 kissing and
Kissing and stuff. Kissing and stuff.
kissing and stuff. Kissing and stuff. 어디서 확 터졌어요? 여기서 확 터졌고요. Like 같은 거는 당연히 힘들어하지 않았어요. 여기서는 like kissing and stuff, like kissing and stuff. 그러면 상대 귀에는 kissing만 들려요. Like kissing and stuff. 중요한 것만 들려주는 거라 그랬어요. 효율적인 언어입니다. 자, 그 다음에 S 다음에 나오는 요 T는요, 살짝 된 소리 나오시면 편해요. Stop 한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하지만 된 소리 내면 조금 더 편하다라는 규칙인 것 뿐이에요. 그래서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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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그 다음에 이때 F 사운드 끝에 가서 여러분 stop 이렇게 물지 마세요. 여러분. F 사운드는 개소음이에요. 그래서 소리가 약간 여운을 남기면서 까야 돼요. Stop, stop 이런 느낌이지 stop, stop 이렇게 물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한번 싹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 하나씩 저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제 몸 동작을 따라 하면서 여러분 천천히 하고요. 그 다음에 정상 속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준비하세요. 항상 몸을 움직이면 좋습니다. 특히나 체각형 분들은 항상 몸을 움직이셔야 돼요. I was about fifteen when I had my first boyfriend. Was it serious? Yeah, we're together for a year. Okay, like kissing and stuff. 자, 이번에 좀 빨리 해볼게요. I was about fifteen when I had my first boyfriend. Was it serious? Yeah, we're together for a year. Okay, like kissing and stuff. 자, 이렇게 해서 좀 빨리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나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세 번 듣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은요, 우리 스크립 분석한 걸 보시고 맨 마지막은 아시다시피 그냥 영상 보시면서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 삼 강 마무리 했고요. 자, 오늘도 역시 많이 배우셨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Knowing is not enough. 아시다시피 아는 것만은 충분하지 않죠? 항상 많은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저희 카페에 가시면 여러분, 여러분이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어요. 이거를, 이거를 가셔야 돼요. 여러분 그냥 혼자 공부하면은 안 돼요. 항상 같이 해야 돼요. 커뮤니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오셔서 녹음을 해서 올리셔야 돼요. 부끄러운데요, 선생님.
여러분 아무도 몰라요. 서로서로 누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그쵸? 이 소리만 나오는데, 그쵸? 그래서 항상 녹음해야 돼요. 녹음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내가 어떤 소리인지 몰라요. 그래서 꼭 소리 녹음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또 동지들 있잖아요. 그러면 누가 이렇게 올렸어? 그러면 이렇게 아, 너무 잘하시네요. 이런 것도 좀 올려주시고, 이렇게 응원도 좀 같이 하고, 그런 어, 훈훈한 분위기의 어, 카페를 좀 여러분이 형성해 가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야 힘이 되잖아요. 서로서로에게. 어우, 힘내세요. 잘하고 있으시네요. 이런 것도 너무 좋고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수업 알차게 한번 끝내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I was about fifteen when I had my first boyfriend.
Okay, okay.
But mm, yeah, we were together for a year.
Was it serious? Okay, like kissing and stuff.
<laughs> Yeah.
Yeah.
I was about fifteen when I had my first boyfriend.
Okay, okay.
But mm, yeah, we were together for a year.
Was it serious? Okay, like kissing and stuff.
<laughs> Yeah.
Yeah.
I was about fifteen when I had my first boyfriend.
Okay, okay.
But mm, yeah, we were together for a year.
Was it serious? Okay, like kissing and stuff.
<laughs> Yeah.
Yeah.